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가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음이라. 아멘. 하나님, 우리도 바울과 같이 예수의 복음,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 계속 어, 밀레도에서, 이 터키 지역입니다. 터키 지역에서 밀레도에서 계속해서 에베소 장로들에게 권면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좀 더 며칠 한번 더 봐, 아, 한 이틀 정도 더 봐야 될 것 같은데, 뭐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더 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어떤 얘기들을 하고 있냐면 바울이 어떠한 사역을 했는지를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고, 이제 어떻게 이제 살아가야 돼, 돼야, 해야 할지에 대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울이 어제 뭐라고 얘기했냐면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예루살렘에 가면 오순절에 맞춰서 이제 예루살렘을 가는데 오순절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성령이 강림하신 날. 그러니까 제자들이 그때 사십 일 사순절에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그 다음에 십 일 이후에 성령께서 강림하신 날인데 그것을 맞춰서 바울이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돌아간다고 뭐 다 좋은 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는, 그래서 지금 환난이 고난이 기다리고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바울은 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어떻게 하냐면 나의 달려갈 길과 나의 맡겨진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려는, 복음을 전하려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렇게 고백을 이제 어제 하였거든요. 그러니까 이 자신의 삶을 다 내려놓은 것입니다. 자신의 생명, 나의 생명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렇게 고백한다는 것은 참으로 쉬운 일이 아닌 거 아닙니까? 이 결국은 이 순교자의 고백인 것인데, 이 말대로 결국은 자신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이 돌에 맞기도 하고 감옥에 갇히기도 하는데 여러 고난이 있어도 자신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니까. 왜 그러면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았냐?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맡겨주신 사명이 있잖아요. 이방인의 사도로 이방인의 빛으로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조금 더 자신의 생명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그러므로 어떻게 되었냐? 많은 사람들이 예수께 돌아오게 되는, 예수를 믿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밤낮 쉬지 않고 눈물과 겸손으로 그렇게 섬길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것이죠. 고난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 바울 같은 경우에는 뭐 불순종한 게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갔음에도 불구하고 고난이 기다리고 있었고, 고난이 있었지만 거기에 좌절하지 않고 주님을 향해 나아갔던 이 바울의 삶을 우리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바울을 통해 많은 역사가 나타났듯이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나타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절의 말씀을 보시면, 보라 내가 여러 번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다. 하나님의 나라는 결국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니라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회개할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우리가 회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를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이게 좀 슬픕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뭐 정확하게 제가 알 수는 없으나 이 말씀을 근거로 봤을 때는 바울이 자기가 이 에베소, 그러니까 이, 이 터키 지역에 다시 못 올 거라는 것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어, 바울이 회심한 이후에 삼 년 동안 이제 아라비아 광야에 있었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지금 어제 또 어젠가 그전인가 어떤 말씀이 있었냐면 성령께서 각 성에서 이 결박과 환난이 기다린다고 이제 미리 이제 알려주셨거든요. 그러면 그것을 이제 전체적으로 우리가 종합해 보면 바울은 어느 정도 자신이 어떤 고난을 가지고 있다, 혹은 이거는 어디까지나 추측하는 것인데 그 말씀을 근거로 봤을 때 바울의 인생이 어떻게 끝이 날지 어느 정도 하나님께서 알려주셨다고 어, 그런 가능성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뭐, 지금 어떤 말씀을 드리냐면 이 바울이 결국은 로마에서 순교하거든요. 어떻게 순교하냐면 목이 이제 잘립니다. 이제 그렇게 돼서 이제 어, 뭐 예수님처럼 좀 억울한 부분도 있긴 하지만 또 로마 시민권자라 사실 안 가도 되거든요. 황제한테 안 가고 그러면 뭐 계속 더 살, 살고 그렇게 했을 텐데 하여튼 그렇게 갑니다. 그래서 결국은 순교하게 되는데, 그런데 이제 요런 것들을 어느 정도 이제 바울이 알고 있었다. 지금 결박과 환난이 기다린다고 성령께서 미리 알려주신 것처럼 그 전에 일들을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결국은 그래서 어, 바울은 뭐 다른 제자들과 한 명의 제자들 빼고 세례 요한 빼고는, 아 사도 요한 빼고는 다 순교합니다. 바울도 마찬가지로 순교로 인생이 끝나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다시 뭐 사람이 죽으면 다시 돌아오지 못하잖아요. 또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그 뒤에 조금 몇 년 동안 뭐 사, 사, 오 년인가 이렇게 좀 있거든요. 한 몇 년 동안은 감옥에 갇힌 이후에 가택연금 한 이 년 동안 이제 그 이후에 몇 년 동안 돌아다니긴 하지만 뭐 여기 다시 돌아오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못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내가 여기는 다시 돌아오지 못할 것을 안다. 그래서 이런 좀 슬픈 이야기인 것이죠. 이제 바울의 인생이 지금 이제 거의 다 끝, 이제 중, 어, 끝으로 후반부로 이제 가는 입장이거든요. 전도 여행도 이제 다 끝났고 이제 사 차밖에 안 남았는데, 그래서 요 에베소 어, 장로들에게 이런 권면의 말씀, 하나님을 잘 섬기고 믿음 안에 거하라는 이런 권면의 말씀들을 계속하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무엇을 증언하는지 뒤에 보면요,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해서 깨끗하다. 뭐 바울이 뭐 잘못한 거는 뭐 그전에는 있죠. 그전에는 있죠. 뭐 어떤 일들이냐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오히려 핍박하고 이랬으니까 거기에 대한 뭐 일말의 책임이 있습니다. 근데 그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해서 깨끗하다는 이 말은 뭐냐면, 구약이에요. 우리 에스겔서에 보면 어떤 얘기가 있냐면 파수꾼이 이제 성을 지키는 파수꾼이 있습니다. 파수꾼이 있는데 적들이 쳐들어오면 어떻게 됩니까? 알려줘야죠. 얘기를 하고 뭐 지켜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인데, 그러니까 지금 이것을 비유로 얘기하고 있는데 어떤 거냐면 선지자들이 파수꾼으로서, 선지자, 에스겔 선지자가 파수꾼으로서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전달하지 않으면 책임이 누구에게 있냐? 이 파수꾼, 선지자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마찬가지로 바울이 한 명 일종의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를 해야 되는데 마치 하지 않았다면 그 책임이 누구에게 있냐? 바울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뭐 열심으로 밤낮으로 눈물, 눈물로 겸손으로 이렇게 다 섬기고 복음을 증거하기 때문에 그 책임이 나에게 있지 않다. 그 피가 나에게 있지 않다. 요 얘기 에스겔의 그 말씀을 지금 한 삼십삼 장으로 기억하는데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선지자의 그 책임을 얘기하는 것이거든요. 마찬가지로 이제 바울도 한 명의 선지자로서 또 사도로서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소홀히 하지 않았다. 어제, 어젠가요? 제가 영적인 게으름에 대해서 아마 얘기했던 것 같은데, 이 게으른 것이 뭐 육체적인 게으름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에 대해서 소홀히 하는 것, 그것이 이제 문제가 되는데 자신은 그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신은 전심으로 참 어떨 때는 뭐 너무 죽음의 고통도 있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복음을 증거했기 때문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해서 나는 깨끗하다. 나는 열심으로 주를 섬겼기 때문에 그렇게 그 책임은 나에게는 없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십칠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음이라 이렇게 얘기하자니까 하나님의 뜻을 다 전하였기 때문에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해서 나는 자유하다. 이 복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주 아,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다 증거했기 때문에, 전달하였기 때문에 나는 꺼리것 전달했기 나는 이거에 대해서 자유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어, 말씀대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사실 우리는 어, 참 신앙생활을 오래 하고 뭐 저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때로 고난이 닥쳐올 때, 때로 어려움이 닥쳐올 때 어떻게 됩니까? 하, 힘들다. 좀, 노, 좀 내려놓고 열심으로 나아가지 않는 그런 순간들 혹시 있으셨습니까? 저는 있었거든요. 저는 뭐 모태신앙이고 아버지 아버님께서 이제 목회를 그렇게 열심히 하셨음에도 <laughs> 불구하고 그렇게 뭐 그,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좀 힘들고 어렵다 보니까 저는 좀 방황하는 <laughs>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어떠셨나 모르겠습니다. 젊은 시절에 혹은 뭐 언젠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시절에 하나님께서 예전에 하, 참 사랑해 주셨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 뭐 모르는 것도 아닌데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여러 가지 이런 일로 저런 일로 좀 방황하지 방황했던 적 혹시 있으십니까? 뭐 예, 그 앞에 <laughs> 권사님 말고 뒤에 조권사님하고 김방성님 뭐 믿으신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런 일이 없으셨던 것 같은데 뭐 조권사님 어째 있으십니까? 아, 예, 있으시죠. 예, 저도 많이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방황하지 마시고 오늘 바울은 어떻게 했냐면 바울이 아까 제가 삼 년 동안 이제, 이제 훈련을 잘 받은 것 같아요. 광야에서 훈련을 잘 받고 그전에는 참 못된 사람이었거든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 막 핍박하고 괴롭히는 사람들 아니, 괴롭히는 사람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이제 변화된 바울은 오로지 주님만을 위해서 살아갔습니다. 사실은 저는 제가 바울이었으면 저는 진작에 막 도망갔을 것 같습니다. 돌에 맞고 막 이미 아 저는 주님 너무하시는 거 아닙니까? 제가 주님을 향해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어떻게 사람들이 저한테 돌을 던집니까? 아 저는 뭐 죽을 것 같아가지고 못할 것 같습니다. 저는 뭐 그랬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바울은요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죽, 뭐 죽기까지 하는 거니까요. 참 이런 거의 뭐 예수님의 그 사역에 버금가는 일들을 그렇게 바울이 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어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나를 본받으라, 이렇게 내가 나의 본보기를 따라오라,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 것입니다. 정말 그럴 수 있잖아요. 왜냐하면 바울은 정말 자신의 삶은 없고 주님만 드러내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나를 본받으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도 이 바울과 같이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 바울은요, 뭐 욕심을 부린 게 아니고 뭐 잘못된 생각을 한 것도 없어요. 오직 주님만을 향해 나아갔음에도 불구하고 고난과 역경과 아픔과 슬픔이 있는 것이에요. 그럼에도 바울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 참 대단한, 이 뭐 사도라서 그런 거기도 하지만 이게 뭐야, 인간적으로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나 대단한 거죠. 물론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바울의 힘으로 한 것은 아닙니다. 성령에 매였다고 어제 어젠가 그저께 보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바울에게 우리가 어, 바울의 장점, 우리가 칭찬할 만한 것은 바울이 믿음으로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연약함이 있을 것 아닙니까? 바울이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내가 원치 않은 바 악은 행하는도다, 이렇게 그 로마서 칠 장의 말씀을 하, 하거든요. 인간적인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또 사단의 가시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울에게는 뭐 안팎으로 내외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던 것입니다. 자신의 문제도 있었어요. 외부의 문제만 <laughs> 있었던 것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주님의 그 사역을 잘 감당하고 자신의 생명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였던 이 바울의 삶을, 그래서 어떻게 얘기하냐면 내가 죽는 것이 내가 유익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거 고난보다 이 고난이 유익하다는 이 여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죽는 것이 더 유익한 유익하다. 내가 살고 죽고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이 중요한 거고, 내가 그것을 위해서 죽는다면 그것이 오히려 유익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와, 한 번 더 앞서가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은 뭐 베드로 같은 경우에 고난이 유익하다, 물론 베드로도 순교했습니다만은 이렇게 말을 하지는 않았거든요. 내가 죽는 것이 오히려 유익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 바울의 신앙은 참으로 본받을 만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까? 우리는 조금의 어려움이 있고 또 힘듦이 있어도, 저도 마찬가지였고, 그렇게 했을 때 아, 뭐 주님의 일은 너무나 힘들다, 뭐 저는 제 마음대로 살겠다, 뭐 이렇게 한 적 없으십니까? 우리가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어제 어제 그 아멘 하시지 않았습니까? 어제 그 우리가 천구백삼십 년대로 돌아갔을 때 일본의 순사가 우리의 총칼로 위협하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다, 아멘 하셨으니까 우리가 그러한 인생이 되어야 하는 것이에요. 지금 당장 우리가 살기 위해서, 우리의 생명을 위해서 주님을 부인하면요, 만약에 그런 부인한 인생을 살면요, 주님께서 우리를 부인하십니다. 나중에 심판자 보좌 앞에서 우리가 서면 너 나를 부인했지, 너 나를 따라오지 않았지. 그럼 제가 우리가 무슨 말을 할 수 있습니까? 그 앞에 우리가 부인했었잖아요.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지 않았잖아요.
그럼 거기에 대한 심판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제도 아멘 하셨던 것처럼 세상에 어떤 어려움과 뭐 이런 것이 있어도 유혹에 넘어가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부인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에서 살아갔다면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죠. 아, 네가 이렇게 헌신한 삶을 살았구나. 네가 정말로 나를 위해서 바울과 같이, 우리가 뭐 바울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헌신하는 삶을 살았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아, 넌 기쁘다. 내가 너의 그 삶의 모습들을 보니까, 제가 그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행위책이 있고 기념책이 있다고, 신자들의 그런 삶이 있다고. 그래서 아, 네가 이런 삶을 저런 삶을 살아서 내가 너무나 기쁘다. 이렇게 어, 예수님께서 보좌에서 우리를 심판하실 때 그렇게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얼마나 칭찬받는 종, 종으로서 얼마나 뿌듯합니까? 우리가 아, 그런 여러 가지 역경이 있어도 때로 여러 가지 고난이 있어도 우리가 주님을 부인하지 않고 주님만을 위해서 살았구나. 이런 삶을 살았을 때 그러면 어떻게 되냐? 우리가 일한 대로 행한 대로 다 갚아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팽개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가 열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면 그 행한 그 어, 열매대로 다 갚아주시, 상급으로 갚아주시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것을 기대함으로 천국 소망을 가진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예배의 열심을 가지고 전도의 열심을 가지고 주님께 순종하고 또 구원의 열매가 많이 나타나면 그것이 다 우리의 상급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늘의 상급, 하늘의 상급을 가지고 천국 소망을 가지고 이렇게 살아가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하면 어 뭐 제가 천국에 가보지는 못해가지고 잘 모르겠지만은 이 말씀을 근거를 보면 바울은 정말 대단한 상급을 받았을 것입니다. 뭐 죽을 죽기까지 복음만 전하다 끝나는 인생이니까 회심한 이후에요. 그러면 바울은 뭐 거의 뭐 첫 번째 아니면 두 번째라고 제일 첫 번째 등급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상급을 받았겠죠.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께 순종하면 그 순종의 상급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어려움이 있어요. 지금도 바울에게 어려움에 비할 바는 아니잖아요. 바울은 죽기까지 갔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에게도 어려움이 있어도 거기에 좌절하지 마시고 날마다 믿음으로 순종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바울과 같이 어떠한 역경과 고난이 있어도 주를 향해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그 사명에 대해서 소홀히 하는 영적 게으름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향해 전심으로 눈물과 겸손과 기도로 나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셔서 우리 사랑의 교회가 날마다 부흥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도 바울과 같이 푯대를 향하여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 되게 해달라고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